안녕하세요, 집나간 아들입니다. 오늘은 콘센트 커버를 벗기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 한 번쯤은 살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콘센트 커버를 벗겨줄 겁니다. 커버만 벗기는 거라 차단기를 굳이 내릴 필요는 없지만 걱정되시는 분들은 내리셔도 상관없어요. 커버를 쉽게 벗기는 방법은 중앙에 홈이 있는데요. 이 부분에 커터칼이나 얇은 쇠붙이를 넣고 벗겨주시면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도대체 이걸 어디다 쓰느냐 궁금하시죠? 이 테두리에 있는 도배지를 활용할 겁니다. 집에 도배지가 훼손됐거나 못자국이 있을 때 콘센트 커버 안에 있는 도배지를 활용한다면 실리콘이나 메꾸미보다 좀 더 티 안나게 가릴 수 있을 거예요. 먼저 여유가 충분한 테두리의 도배지를 칼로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칼로 도배지를 잘라내도 커버를 씌운다면 티 안나게 가릴 수 있어요. 다음엔 잘라놓은 도배지를 물에 삼 분 정도 담궈주시고요. 불린 도배지의 속지를 떼어내줍니다. 아무래도 덧방을 할 거기 때문에 티가 안 나려면 얇으면 얇을수록 더 좋아요. 뜯어낸 도배지는 딱풀이나 밥풀로 접착력을 더해주시고요. 벽면에도 딱풀을 바른 뒤 도배지를 붙여줄 겁니다. 실리콘이나 핸디코트가 있는 분들은 구멍을 메꾸고 붙여주시면 더 좋아요. 저는 없어서 그냥 한번 해볼게요. 도배지를 겹쳐 모양을 따는 등 티 안나게 할 방법은 많지만 이 정도만 해주셔도 가까이 가서 쳐다보지 않는 이상 신경 안 쓰시면서 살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